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지금 돼지열병, 돼지열병이 음, 국내에 유입되고 앞 지금 파주에서 연천까지 지역까지 확대돼 갖고 어, 점, 전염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 슬픈 소식이지만 이 와중에도 주식은 어, 크게 요동친다는 게 참 아이러니한 점이기도 하겠죠. 어, 지금 시점에서 이제 주식이 오르는 종목들을 보자라고 한다면 일단 닭 관련주들이 주목을 많이 받고 있어요. 마니커, 하림, 그리고 체시스, 어, 이글벳 등, 그리고 사료주들, 이제 뭐, 뭐 닭 사료라고 한다면 이제 닭에게 주는 사료를 신경 쓰겠다, 어, 닭에게 주는 사료의 공급이 늘겠다, 뭐 이런 단순한 <laughs> 생각으로 주가가 다 오르는 거예요. 그게 장난치는 거죠. 자, 그러나 이제 본질 자체는 사실은 이 전염병이라는 건 결국 해소가 되게 마련이에요. 네, 다 결국은 다 살처분하면서 다 죽이면서 싸그리 죽이고 방역하면서 이제 그게 최선이기도 하고 뭐, 어, 그렇기도 한데 결국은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회사의 매출에 영향을 준다라는 건 일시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시적, 단발성이 있다. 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오르는 이제 핵심적인 가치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그 차트가 버텨요. 매출이 오르면 차트가 오랫동안 이 고점에서 머물게 됩니다. 이 회사의 가치가 올라간 거니까요. 매출이 올라갔으니까. 근데 지금은요, 이거 무조건 단발성이거든요. 올라가다 다시 내려옵니다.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 영상을 꼭 보신다고 한다면 이제는 막연하게 들고 있거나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주목할 점은 이 체시스라든지 마니커라든지 이글벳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지금 매수한 사람들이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오늘같이 이렇게 점상 풀리는 시점에서 들어간 사람들은 야, 이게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대단하다. 여기서 들어갈 생각을 하다니. 보통 점상 다음이 위험해요. 제일. 제일 위험해요. 진짜로. 그 이유가 있습니다. 위험한 게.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모르고 그냥 들어간 건지 어떤 생각으로 들어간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서부터는 좀 기대를 해볼만 하겠죠. 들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사실 테마가 이렇게 떴지만 이걸 들고 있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이 종목을. 그게 주목할 만한 점이죠. 이 종목을 막상 들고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다라는 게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개인 투자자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체시스를 좀 보고 있고요. 음, 왜냐면 안 풀렸잖아요. 음, 상한가가 안 풀려서 어, 이 친구가 이제 풀릴 때에 어떤 어느 정도의 어떤 어, 변동성을 줄지 그게 좀 궁금해서 체시스를 좀 보고 있고, 어, 마니커는 개인적으로 이건 세력들이 너무 잘 털어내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마니커가, 마니커가. 그래서 거래량은 늘 항상 이렇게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좀 조심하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한테 매수 기회를 잘 주지 않고 상투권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어, 많은 모험이 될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건 또 추가로 말씀드려야 될 게, 어, 예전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테마에 관련된 이야기도 했고, 돼지열병이 국내에 만약 반입이 되면, 북한까지 반입이, 반입이 됐었잖아요. 국내에 반입이 되면 정말 이거는 시장이 떠들썩해질 거다라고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와 비슷하게. 그래서 지금 어, 왜냐면 이 관련된 주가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어, 이 주식도 다 돌고 돌고 거기서 거기잖아요. 예, 그 다 거기서 거기에요, 진짜로. 예전에 지카 바이러스, 그래서 주식 경력이 중요한 건데, 예전에 지카 바이러스 발생했을 때도 어, 전염병에 대한 어떤 공포감과 사회에 주는 공포감과 그리고 계속 떠들어대는 뉴스, 이런 것들이 투자 심리를 부추깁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주들이 계속 오르고 오르고 오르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일단 제가 봤을 때 이 돼지열병 관련주는 타이틀 자체가 괜찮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악재는 뭘까요? 악재. 이게 악재인지 좋은 소식인지. 여기서 악재는 이제 더 이상 전염이 되지 않는다라는 언론 기사 보도겠죠. 그게 나오면 끝난 겁니다. 끝난 거예요. 더 이상 기대를 안 하거든요. 아시겠죠? 네, 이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뉴스를 좀 잘 살피셔야 돼요. 만약에 그런 기사가 떴다. 그러면 무조건 던져야 됩니다. 무조건 던져야 돼요. 핸드폰은 던지지 마시고, 예, 계좌를 이렇게 눌러서 매도 버튼으로 누르라는 뜻이에요. 핸드폰 갖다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화난다고. 네, 어, 썰렁한 개그인데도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스타일. 자, 아무튼 뭐 그렇게 갖다 버리셔야 되고, 어, 주의 깊게 테마주는 항상 이 그 뉴스가 좌우하기 때문에 잘 살펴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또 이제 한편으로 또 웃긴 게 뭐냐면, 돼지열병 다 막았다며. 다 막았다면서요. 그죠? 다 막았다면서 지금 또 이 타이밍에 참 이게 지금 처음에 테마주로 한번 떠들썩하게 하다가 그 다음에 또 갑자기 트럼프 형 또 한마디 해 또 어, 대북주도 잠깐 반짝였다가 지금은 또 이제 어 이게 너무 패턴이 너무, 야, 이거 너무 의심하고 싶진 않은데 이게 너무 사이즈가, 아, 이게 교묘하게 참 그 바턴 터치라고 하죠. 바턴을 교환하면서 지금 서로 해먹고 있어요. 이렇게 돈이 들어온 것들이 시장에 지금 돈들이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이것 때문에. 개인들도 아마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 또 한번 목 깊게 누르겠죠. 어, 나가라고 한번 누른 다음에 또, 어, 매도하겠죠. 밑에 샀으니까 본인들은. 그래서 그런 현상이 또 발생할 건데 참 이 차 타이밍이라는 게 너무 절묘하네요. 돼지열병 상상이나 했습니까? 우리가 진짜로 돼지열병 지금 다 잊혀져 갖고 어, 완전 그거 아니다. 돼지열병 방역 완전 성공했다. 이렇게 해서 끝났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파주에서 발생하고 그 다음에 연천으로 바로 막 전염되고 있고 속도가 너무 빨라요. 지금 보니까. 자, 이런 상황이 있는데 에, 저는 또 다르게 또 얘기하자면 이 종목들이 그 전에부터 조금 이렇게 신호가 있었구나라는 거 뒤늦게 저도 좀 알긴 했어요. 이제 다 오르고 나서 봐서 좀 의미가 없는 부분이긴 한데 어, 제가 보는 어떤 신호에 다 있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도 참 모든 종목들을 다 살펴보진 않지만 네, 이제 지금이라도 열심히 봐서 여러분들한테 좀 관종으로 올려야겠다 그런 생각도 또 하기는 하게 되네요. 네, 아유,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참 돼지열병 이게 슬픈 소식인데 또 우리는 투자자잖아요. 투자자. 투자자라는 건 또 우리가 뭐 돼지들한테 피해를 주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어, 기술적 분석 안에서는 또 최선을 다해서 이 시장을 대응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어, 부디 이 돼지와의 싸움에서 뉴스와의 싸움에서 이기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